예, JV 우파방송으로 그동안 계속 방송을 해왔는데요. 오늘은 방송명을 바꿨습니다. 채널 이름을 바꿨어요. 네, 채널 이름을 JV 우파방송에서 자유의 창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영문으로 하면 Window of Freedom of Window of Freedom 이렇게 한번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Window of Freedom. 이제 일종의 테스트인데요. 아무래도 유튜브에 뭐 태극이나 아니면 우파 이런 단어들이 금기어로 등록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한번 테스팅을 해보는 겁니다. JV 우파 방송 지독하게 조회수가 안 나와서 이게 아무래도 우파라는 단어가 아무래도 제한을 받고 있는 단어가 아닌가 싶어서요. 네. 그래서 한번 채널명을 좀 바꿔서 이제 방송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자유의 창이라는 이름으로 방송을 이제 이어나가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선거의 자유방해죄입니다. 선거의 자유방해죄. 그동안 우리 국민들 흔히 사전선거가 문제가 있으니 사전선거 하지 마세요 이런 말들 많이 하셨을 거예요. 사전선거 하지 마세요. 사전선거 폐지해야 돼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하셨는데, 이거를 선거 기간 중에 만약에 사전선거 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이게 공직선거법상의 선거방해죄가 적용된다는 겁니다. 선거관리위원회하고 현재 인천지법 그 법원의 판사의 판단이 그렇습니다. 사전선거하지 말고 본투표하라. 이게 선거방해죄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전선거할 사람이 본선거하도록 했다. 그러니까 선거를 안 한 게 아니에요. 선거를 했어도 사전선거하려고 한 것을 본선거하도록 했으면 그것이 선거 자유의 방해다. 이런 이제 해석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과연 이런 선관위와 법원의 판단이 정말 옳은 것이냐라는 것을 한번 우리 국민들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문제가 됐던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이제 앞으로 고등법원에서 이제 항소심이 진행이 될 텐데요. 1심은 제가 패소를 했고요. 2심 이제 고등법원에서 소송 기록을 접수했다 하는 통지서를 이제 어제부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항소 이유서를 이제 20일 이내에 제출을 하고 이제 고등법원에서 항소가 진행이 되는데요. 딱 걸렸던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저 손옥선이라는 분이 이거를 이제 작성을 해가지고 유튜브 그 웹툰 끝자락에다 이거를 넣었는데 딱 요게 걸린 거예요. 사전 투표하지 않기. 그래놓고 이제 또는 이제 2번, 3번, 4번을 보게 되면 이제 세 번씩 꼭꼭 접어 투표하기. 이건 이제 투표용지를 접으라는 거죠. 또 인증샷 증거 남기기. 투표 후에 개표까지 현장 지키기. 요것은 이제 투표를 하라는 얘기예요. 투표를 하되 뭘 하는 거냐? 본투표를 하라는 얘기겠죠. 그렇죠? 네. 투표하기예요. 투표하기. 예. 거기다 인증샷도 남기자. 투표 후에 개표까지 현장을 지키자. 이제 이것은 이제 투표를 독려하는 내용들인데 1번에다가 사전투표하지 않기라는 것을 넣어서 요것이 이제 선거의 자유 방해에 걸렸다 이거죠. 네, 요것이 선거의 자유를 방해했다는 겁니다. 아, 과연 이렇게 본선거에서 투표를 하고 인증샷을 남겨야 되고 투표용지를 접으라고 하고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선거를 하도록 했는데 사전선거를 하지 말라고 했으면 선거의 방해다, 선거의 자유방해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공직선거법이 이제 237조입니다. 237조. 네. 선거에 관하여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 그래서 그 각 호 중에 2호에 해당되는 것을 보게 되면 위계사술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위계사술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선거의 자유를 방해한 자는 이제 처벌을 하겠다 했는데, 이와 같이 사전투표하지 않기라는 것이 선거의 자유 방해라는 거예요. 사전선거를 이틀 동안 하게 하고 또 다시 또 원래 선거일이 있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사전선거에 문제가 좀 많다. 그 선거 끝나고 난 뒤에 투표함 관리하는 동안 투표함 바꿔치기 등의 위험이 있다. 그래서 사전선거보다는 본투표하라. 이제 이런 말들을 이제 많이 하고 권유하는데 그 권유 자체를 이제 못하게 하는 거지요. 네, 사전투표하지 말라고 하면 선거의 자유방해에 해당된다라는 이제 판결을 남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선거일, 그러니까 내용은 그래요. 선거일 선택권이라는 게 있는데 그 선택권을 침해했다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선거를 못하게 한 게 아니고요. 선거 못하게 한 게 아니라 선거는 했어요. 선거는 했는데 사전선거에 할 거냐, 본투표일 날 할 거냐. 그것을 사전선거를 하려고 했던 것을 본투표를 하게 했다. 예. 그야말로 선거는 똑같은 선거예요. 예, 같은 선거인데 사전선거일 날 할 거를 본선거일 날 하게 했다 하면, 예, 선거 방해라는 거죠. 네. 그럼 거꾸로 본투표일 날 하게 할 사람을 사전선거하게 했다 하면 이것도 사실은 선거 방해죠. 예, 선거일 선택권의 침해. 그러니까 현재 선관위하고 법원이 이제 주장하는 내용은, 예, 선거 방해라는 것이 사전투표하지 않기라는 것이 이제 선거 방해라고 한다 그러면, 네, 투표는 했다고 하면, 예, 투표를 못하게 한 게 아니니까 투표를 하기는 했는데 사전선거일 날 할 것을 본선거일 날 하게 했다 하면 그것이 이제 선거 자유 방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꾸로 본투표일 날 선거하려고 했던 사람들을 사전선거일 날 선거하게 하면 어떻게 돼요? 그것도 이제 선거 자유 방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선관위하고 법원의 판단은 그거예요. 선거일의 선택권이라는 게 있는데 선거인에게, 자, 이제 뭐 재외국민 선거일, 요거는 이제 대통령 선거에만 해당되는 거고요. 이제 보통의 이제 국회의원 선거나 지방자치 선거에서는 사전 선거일이 2일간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4, 5일 뒤에 본선거일이 있는데, 이 사전선거일 날 투표할 사람을 본선거일 날 투표하게 하면 선거 방해다, 이런 이제 판결을 남기려고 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선거일 선택을 제한하면 범법이다 이거예요. 근데 난 이제 이것이 좀 지나친 처사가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선거일 선택권의 침해. 근데 이런 부분이죠. 선거일을 사전 선거할 거를 본선거하게 하거나 본선거할 거를 사전 선거하게 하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선거 자유 방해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선거 보이콧도 있어요. 아, 이번에 뭐 이거 부정선거 할 것 같으니까 선거하지 맙시다. 이 정도 되면은 아예 선거를 못하게 하는 거니까 이건 중범죄에 해당이 되겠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거를 보이콧하다는 주장은 안 된다. 선거권은 소중한 것이고, 네, 선거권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선거를 해야 된다. 그러나 사전선거는 좀 아무래도 부정선거의 위험이 있으니까 본선거일 날 투표를 해서 투표함을 잘 지키자. 그리고 가짜 투표용지를 이제 갖다 만들어서 집어넣을 수 있으니 투표용지를 꼭꼭 접어서 넣게 되면 가짜 투표용지 만드는 놈들도 두세 번씩 꼭꼭 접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럼 번거로워서라도 가짜 용지 만드는 게 번거로워질 것이다. 뭐 이런 주장도 하면서 이제 선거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었는데, 선거 보이콧 합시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중범죄죠. 네. 아예 선거권을 포기, 기권하게 하는 거, 이거는 이제 중범죄에 해당되는데, 그래서요, 이제 의문이 드는 거예요. 사전선거일 투표하지 말고 본투표일 투표하라면 선거 방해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으니, 제가 이제 반대로 본투표일 투표하지 말고 사전투표하라고 하면 이제 선거 방해가 아닌 거냐. 이것도 이제 선거 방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전투표하세요. 본투표일 투표하지 말라. 같은 말 아니에요? 네, 사전투표하세요라고 하는 것은 본투표일 투표하지 말라, 요 말이잖아요. 맞죠? 사전투표하세요 그러면 본투표일 투표하지 마세요. 본투표일 날 투표하세요 그럼 사전투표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좀 반대잖아요. 그래서 사전투표하지 마세요 하니까 요거 선거방해라고 했으면, 사전투표하세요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본투표일 투표하지 마세요 하는 말과 같은 말이니까 요것도 사전투표를 권유하거나 독려하는 것도 선거 자유 방해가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되지 않으시나요? 제가 이제 그런 주장을 좀 제가 뭐 하게 되는 겁니다. 사전 투표하지 말고 본투표일 하라, 투표하라 했더니 선거 방해라고 해서, 저는 이제 반대로 뒤집어서 사전 투표하세요 하는 사람들은 본투표일 투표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선거 자유 방해다. 저는 이런 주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요? 투표권은 단 하나잖아요. 사전 투표했으면 본투표 못하는 거고, 본투표했으면 사전 투표 못하지요. 투표권은 한 장에 단 하나예요. 그런데 그것을 사전 투표하지 마시고 그래서 본투표일 날 하세요 했더니 선거 자유 방해입니다 해서 벌금을 물리는데, 그럼 제가 이걸 봤다는 얘기죠, 이거. 네. 사전투표를 독려하잖아요. 네. 서울 각동에 설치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를 하라 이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럼요, 이거. 민주노총 전국 공공운수 노동조합, 이거 투표를 서울 각동에 설치된 사전투표소 하라고 광고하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은 뭐예요, 그러면? 본투표일날 투표를 못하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선거 자유 방해죄가 되는 거예요.
이뿐만 아니에요. 선거 공보에다가 사전투표 한다고 사전투표 안내하고 막 사전투표 많이 합시다 막 이렇게 되면 그거 다 본투표 하지 못하게 하는 거니까 다 선거 자유 방해가 되는 거예요. 좀 더 이제 지나치게 나가면 본투표가 있습니다. 본투표 하세요. 본투표일이 며칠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사전선거를 못하게 하는 기능을 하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사전투표일이 며칠입니다. 사전투표일이 며칠입니다. 사전투표를 강조하는 것도 그럼 사전투표를 하게 만드는 거니까 그럼 뭐예요? 이거는 본투표를 못하게 하는, 네, 그것도 선거의 자유방해가 되는 거죠. 이게 법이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다 이거예요. 법이 폭력이 되는 세상이에요. 선거를 했으면 되는 것이지, 네, 선거일을 정해놓고 선거를 하루에 하는 것이지, 선거를 예, 뭐 이틀, 3일 뭐 이렇게 해놓고서는 그 중에서 선택권이 있는데 그 선택권을 제한했다. 선거를 못하게 한 게 아니고 선거를 하긴 했는데, 네, 며칠 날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느 쪽으로 권유를 하게 되면 선거의 자유방해다 하는 것은 일종의 이거는 법의 폭력이 아닌가. 뭐 저는 그런 이제 의문이 들어서 오늘 이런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문제 많은 사전선거 몰이하는 거는 이제 괜찮고요. 네, 본선거 하자고 하면 불법이라고 하는 이제 좀 상식 없는 이제 법치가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좀 우리 이제 뭐 법치주의를 한번 다시 좀 돌아보게 되는 거고요. 상식 있는 법치주의가 좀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이제 방송 내용 좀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지나치게 우리 국민들을 특히 이제 사전선거가 문제가 많다 해서 사전선거보다는 본투표하자 하는 그런 말조차 못하게 입을 막아버리려고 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현재 사법부의 현실입니다. 과연 이런 법치주의가 제대로 된 법치주의인지 좀 의문이 가서요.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한번 좀 고민해 보시고요. 좀 뭔가 아니죠. 네. 본투표 하자고 권유하면 선거의 자유방해죄, 사전선거 하자고 한 것은 뭐 아무렇지도 않은 것이고, 그래서 사전선거 쪽으로 이렇게 뭔가 몰이를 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 사전선거로 몰이를 하죠? 네, 아무래도 부정선거를 하기 유리한 그런 제도가 사전선거이기 때문에 부정선거범들이 사전선거 쪽으로 국민들을 몰아가면서 사전선거 하지 말자고 경계하는 국민들은 뭔가 법을 동원해서 이렇게 불이익을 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